안녕하세요. 채아예요. 안녕하세요. 그래야지 채아.
제가 아무거나 골라 똥돌기 하나 골라가지고.
누가?
채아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자, 장인이 이제 꼭 먹는 게 아니야.
주소 갖다 줄까요? 광주.
이제 우리가 한판 때도 봤지만 지난번에 와가지고 지난달에 너무 좋아서 근데 또 오늘 이렇게 재범이 친구들이 오니까 참 좋고 나는 뭐 사위 친구들은 다 내 아들이니까 그러니까 그 젊은이 기운을 받아야 돼. 노인네들끼리 먹으면 <laughs> 고맙고 반갑고. 자, 여기 있는 사람들의 평생 가는 인연을 위하여!
예!
감사합니다.
소금 깡깡 해줄까?
이게 이 주먹 맞는.
미장이고 난 공간.
네.
이게 게 아니라
갑자기 광고라 광고. 어제 휴게소에서 잊어버렸다.
진짜요?
네. 잊어버릴 뻔했지. 머리 다 태웠지. 아유.
머리를 지가 고구마 구워 먹는다고.
됐어요.
머리를 들이대. 근데 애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마음대로 뛰어논다는 거야.
맞아요. 너무 꺼버리면 또 추워.
인원이 적어지고 없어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먹을 건데.
제 거예요. 아, 이거 팁이 돼요, 이거.
그거 그 미정이 거 남긴 거야.
아버님.
아, 난 냄새나 맡아야지. 와,
한 명이
내성이 안 생겼으면 오늘 안 왔겠지.
채아야, 도현이 아직 안 일어났어? 그럼 도현이 일어나면 같이 나와. 혹시 채아 삼겹살 좋아해? 삼겹살 구워놨는데 괜찮아? 그럼 좀 이따가 도현이 일어나면 같이 먹자.
도현이 깨기 기다렸어?
엄청 기다렸어요.
할아버지
고기 먹을까요? 고기 먹을까요?
얘들아, 그거 지금 먹으면 안 돼.
아니, 익은 걸로 한 개 찾았어요.
아, 익은 거를 한 개 찾았어요?
세 개 따먹었는데 한 개 찾았.
찾았다.
뭐, 그거 안 익었잖아, 하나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할아버지한테 와. 할아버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오, 한 개 찾았어요.
오.
익은 거예요.
아버님이 너무 좋은가 봐.
어떻게 쟤네 너무 귀여워.
블루베리 먹고 싶대, 갖다
할머.
응.
엄마 하나 갖다 줘.
두 개?
이모는 말 잘 어제
이모 말 잘 듣지 않았어 어제?
하나 둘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우와. 잘 먹었지 도연아. 이모 감동이야. 도연아 영만이
도연아 삼촌은?
아빠도 줘.
삼촌도 말 잘 들었어? 응. 삼촌이 더 먼저야?
야, 블루베리 진짜 맛있다.
어, 엄청 맛있지?
맛있는 코딱지.
오, 뽀뽀했다. 와, 권채은 뽀뽀했어.
나왔다.
오, 고마워.
야야야야. 않아요. 채연이도 채연이는 못하지.
채연이도 많이 컸구나.
채연이도 이제 제법 무거워졌지.
아니 얘가 팔이 짧아가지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오, 조심해, 조심해.
팔이 짧아가지고 아 뜨거워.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저희예요. 네 애기들 마저.
그냥 그
진짜 너무 예뻐. 봐봐.
이, 지. 소주.
소주를 못 먹어?
야, 아빠보다 도현이랑.
장가를 가려면 입을 까다롭게 하면 안 돼. 아무거나 먹어야지.
아니 이따가 영만 씨가 잡아서 안 돼.
네.
안 되지.
운전을 해야 돼서.
야, 서울까지 얼마야 대리비?
야, 이걸 꺼 먹는다고?
아니 왜냐면
이걸 꺼서 어떻게 먹어? 누가 먹어?
내가 여기서 한 반 드실 내가.
네가?
아, 나 오늘 생일이야.
예. 여기 생신 다음 주가 또 여기 누나 생일이래요. 한 번 더! 시작!
언니는 가만히 있는 생일 축하합니다.
선물 준비해 왔죠?
다음 주에?
칼 어딨어, 칼. 우리 딸내미는 내가 칼 어딨어?
소녀 생겼다.
야, 나 진짜. 잠깐만, 도현이가 아니었네?
도현이가 아니야. 채연이가 하고 싶어.
아니, 뭐야 이거? 야, 선물 클래스 봐라 이거. 아니, 취업하더니 이거 통이 커졌네. 설마 이거 다 5만 원짜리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다 뽁뽁이 들어있어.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얼마나
한 잔 드릴게요.
이거 산 거예요, 산 거예요. 이거 산 거예요.
당분간 오른발만 필요해.
날 줘. 날 줘. 날 줘. 우리 채.
와, 너무 예뻐요.
뭐예요? 아, 머리끈.
애기, 애기, 애기.
와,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하겠다,
자, 여기 모인 사람들의 건강과 좋은 인연을 위하여!
예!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네들 뭐해요?
사랑하는 아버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야, 정부미는 국기에 대한 맹세 딱 하고.
나는 자랑스러운.
노래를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아, 미운 사랑. 통증에 왔네. 갑자기 아버님도 고개가 떨어졌어. 슬퍼. 너무 숙연해. 아버님들 쌍둥이 아니냐고.
도와주네.
자기가 하는 거 아닌데.
아버님 심취하셨어.
도현이 낙원이다, 지상 낙원.
할아버지는 고추가 커서 창피해 못 들어. 넌 좀 하나니까 괜찮아.
내 고추 이만한.
한번 더 해봐. 얘들아, 더웠다. 원하시는 거 말씀하세요. 도현이 뭐 어떤 거?
파스타, 이 파스타.
이 파스타, 이 파스타? 오케이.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시원하다. 오!
아빠 시원하다. 엄마.
자연인이다, 자연.
진짜 자연인이다.
찾아요.
사자예요?
네.
호랑이 아니고?
네.
어디 가서 일로 오세요.
까만 가방에 있었는데?
할비한테도 인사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유, 착해라.
재하도 다음에 또 와.
아유, 아이고, 인사 다 하는 거야?
도현아 가자. 박도현 가자. 도현아 가자고 가자고 말은.
일로 와서 안
지금 삐졌어 지금 이거 못 먹게.
띠띠빵빵.
띠띠빵빵. 빠방처럼.
바로 가요. 삐뽀 삐. 쟤야, 너도 그 노래 알아? 너도 해봐 그거.
너무 귀여워. 세상 여자 여자.
내 얼굴 알아.
너도 알아.
시작.
시작.
근데 부르지 않아.
에이, 안 하네.
그러면은 도현이가 한 번 더 할래?
도현이가 한 번 더 불러줘. 시작.
바단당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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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분다는 다다온 삐뽀 삐뽀 동화로 가요. 삐뽀 삐뽀 삐.
와, 도현이 멋있다.
삐.